잘 자고 있나요, 애기?
네.
애기 재우고 러닝하러 출발.
15분만 뛰고 오겠습니다.
20분.
20분.
네. 정원이는 야구르트 할머니, 야구르트 아줌마, 저는 주유소 직원. 네, 1월 이후에 러닝을 시작해서 애기 잘 때마다 한 20분씩 뛰고 있는데 군산 새만금 마라톤을 예약을 해놔가지고 뛰어야 됩니다. 5km. 5km 저는 껌인데 이제 정원이가 쉽지 않아서 매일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 반바지. 바로 뜁니까?
아니요? 저 앞에 가서요.
<laughs> 저 오늘 약간 놀면서 천천히 쉬면서 뛰려고 셀카방까지 가져와서.
참네. 3km 뛰려고?
3km는 쉽지 나는.
어이없어.
저는 10km도 이제 530 페이스 정도로 뛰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지만 정원이는 숨을 엄청 헐떡이는 정도.
짜증나. 응원해줘야지.
아, 화이팅, 화이팅이고요.
근데 이거 신경 쓰여서 오늘 잘 못 뛸 것 같아요.
뭐가 신경 쓰여? 이 삼각대 내가 들고 있고 정원이는 차고 있는 건 마이크밖에 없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크밖에 없는데 뭐가 신경 쓰여? 나는 셀카봉 들고 천천히 뛸 테니까
휴. 이제 곧 뛴다.
Go! Go!
천천히 뛸 거예요?
Go! 천천히 뛰어.
싫어. 3, 2, 1이야.
근데 이게 사실 걷는 거랑 속도가 비슷한 정도. 정원이 뛴다고 하는데
오빠는 걸어.
아니, 나 뛰어. 그래도 뛰어야지.
왜? 껌이라며. <laughs> 걸어, 오빠.
근데 좀 빨리 걷는 속도긴 해, 이게. 이 정도.
그래, 빨리 걸어.
근데 경보가 더 힘든 거 알지? 자, 오늘 정원이 전문 촬영 기사로 활동하겠어.
그러지 마세요. 아니, 나 진짜 못 뛰겠어. 하지 마.
우리 뛰어, 뛰어.
아, 싫어, 싫어.
너 방해 안 할게.
아, 방해 너무 돼. 지금 내 시선을 봐봐.
아, 방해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내가 열심히 담아줄게.
아니, 담아주지 마.
야쿠르트 아줌마 야간 10km, 야간 3km 러닝.
아, 담아주지 말라고. 부끄러워서 이제 숨기도 어려워.
<laughs> 그래도 이렇게 흰색 옷 입고 뛰면 밤에 차한테 안 보일 일은 없겠다.
아, 힘들어.
잘 오고 있어?
Yes.
근데 대답할 여유도 생겼나 보다. 러닝하기 전과 후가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말 시키지 마.
네?
말 시키지 마.
<laughs> 됐어.
안 가세요. 걷지 마세요. 카메라 감독이 더 힘든 거 알지? <laughs> 진짜 예쁘게 나온다. 배경이. 왜 걸으세요? 지금 1.5km 경과. 뛰세요, 뛰세요. 아, 좋아. 선생님 뛰세요. 팔 너무 흔드는 거 아니야? 빨리 옵니다. 빨리 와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앞에서 끝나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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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2.5. 7, 7, 700 페이스인데 그래도 페이스 엄청 빨리 뛰었어. 잘 뛰었습니다. 아쉽지만 3km를 채우지 못하고 복귀합니다. 힘드셨나요, 오늘도?
치킨 다 내려갔어요.
어?
치킨 다 내려갔어.
치킨 다 내려갔어? 그 러닝을 하고 달라진 점이, 정원이는 일단은 음식을 엄청 잘 먹게 됐고, 그리고 소화가 안 된다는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 그지? 그리고 얼굴에 혈색이 돌고 뭔가 정원이가 좀 더 긍정적이어졌어. 내가 생각했을 때 진짜로.
오빠는 부정적이에요.
난 부정적이어졌어. 왜 그러지? 나의 긍정 기운을 뺏어갔나?
뭐야? 그러니까.
제가 러닝으로 살을 한 10kg 정도 뺐거든요. 그래서 이 러닝 하는 거를 꼭 찍어보고 싶었고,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이 새로 산 마이크가 있으니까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좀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킴쏭부부?
킴쏭부부에 올려야지. 우리 부부가 같이 나왔잖아. 뭐였어 방금?
아, 힘들어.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려야겠다. 안녕. 좋아요, 구독 해줘 빨리.
<laughs> 여기다가 써줘.
잘 자고 있네요.